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토이레인저스의 토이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요 베이 상황극을 찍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근데 지금 현재 베이 상황극이 약간 스토리상 문제가 생겨가지고 잠깐만 휴재를 좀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잠깐만 스토리상을 생각하다가 이렇게 오늘은 모드 없이 만들기를 하고 내일이나 한 모레쯤 영상이 올라갈 것 같아요. 100%는 아닙니다. 일단 오늘 모드 없이 만들기가 있는데요. 제가 그동안 무엇을 했냐면 제가 그동안 팽이를 돌렸는데 <laughs> 레일로 돌리고 그리고 또 내가 직접 돌아서 돌고 했는데요. 이런 것들이 너무 안 돼서 그래! 베이블레이드엔 이런 거를 쓰자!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만들 건 제가 발키리를 만들 건데요. 일단은 만들려면요. 이건요 직접 제가 안 돌아가도 됩니다. 그런 직접 돌아가는 팽이를 만들겠습니다. 다이아몬드 블럭 이 아닌 투구하고 참나무 목재, 네, 그리고 옷, 갑옷 거치대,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정도가 다 맞습니다. 오, 이런 토끼. 자, 일단은 모래를 두 칸 정도 파준 상태에서 이렇게 참나무 목재를 쌓은 다음에 갑옷 거치대를 여기에 투구를 해서 장착한 다음에 이렇게 블럭을 부숴줍니다. 방금 뭔 소리였죠? 그 다음은 이걸 이렇게 해서 오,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은 여기를 이렇게 해서 해줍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서 이것도 내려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 다음에 눈치채셨나요? 제 스킨이 바뀌었습니다. 이야, 제가요 겨울 스킨으로만 하긴 지금 봄이라서 좀 그래가지고 이렇게 후드티 봄적 스킨으로 바꿔봤습니다. 오, 후드티 꽤 귀엽네요. 오, 귀엽고 카와이한 느낌? 귀엽긴 하네요. 귀엽긴 해요. 아주 멋있어, 이 스킨. 자, 그 다음에 이걸 장착해서, 오, 그 다음에 여기 상태에서 이렇게 또 떨어졌고, 이제 마지막 딱 한 개만 하면은 끝이 납니다. 됐습니다. 자, 여기다. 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은 팽이가 완성됩니다. 이 상태로 약간씩 돌아가지만 아주 드문하게 돌아갑니다. 그래가지고 계속 돌려고 할 때는 서바이벌 모드로 바꿔서 제가 직접 이렇게 점프를 하면은 이것 보세요. 돌아가죠. 이 부분이. 우와, 저도 엄청 신기했습니다. 렉 덕분인지 모르겠는데요, 저도. 일단은 이렇게 팽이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점프하고 있으면은 이렇게 돌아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도 돌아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도 돌아가는데요. 제일 쉬운 건 이거니까 이걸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쉽게 모드 없이 컴퓨터, 아이, 내가 말을 잘못했다. 팽이 만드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짧은 영상이었지만 재밌으셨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다음 여름 스킨까지 이렇게 하고 갈까요? 뭐 그거는 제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베이블레이드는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것만 하니까 조금 섭섭하네요. 아! 여러분들, 제 생각인데 이거 레전드 스프리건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약간 시간이고, 한 개만 하면 좀 아쉽니까 레전드 스프리건까지만 하겠습니다. 레전드 스프리건은 붉은색이라서 가죽에다가 가마솥에다가 물양동이, 그리고 염료, 붉은색 염료를 써서 자, 이렇게 하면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을 써서, 자, 요즘엔 영상을 좀 빨리 올리려고 생각해보기도 합니다. 제가 자주 못 올리는 이유가 뭐 공부도 해야 하고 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들어주면 됩니다. 근데 이게 엄청나게 고퀄리티로 돌아갑니다. 이건 command block도 필요가 없네요. 아주 쉽네요. 전혀 이 상태로 오늘 영상을 만들어서 그냥 뭐 위장술? 아니 장패 이거 아니네. 장식팽이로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나 돌지는 몰랐네요. 저도 사실은 이거는 가지고 영상을 바꾼 겁니다. 알아서. 와, 대박. 이거 실수다. 자, 근데 대신 이건 만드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커맨드도 좀 오래 걸리긴 하지만 이것보다는 약간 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명령을 쳐도 안 되더라고요. 제가 쥐늑대님의 인간 절단기? 그거 한번 따라해서 팽이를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아니 명령을 쳐도 이게 안 됩니다. 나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지 하다가 오늘 이렇게 되더라고요. 자, 이렇게 팽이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엔 서바이벌로 바꾸고 게임 계속하기를 눌러서 점프를 하면은 우와, 둘 다 이렇게 돌아가서 배틀을 할 수 있습니다. 오, 이거 꽤 고퀄리티로 제가 잘 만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 바이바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